안녕하세요, 소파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상대좌표법 예제 두 번째 시간을 가질 건데요. 지금 보시면 어, 이 예제 그림을 다시 한번 더 연습을 해볼 예정입니다. 어, 이 예제 도면은 역시 어, 링크 주소를 연결해 드릴 테니 어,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어, 직접 출력하셔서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그려 보실 텐데요. 우선은 도면의 구조를 보시면 어, 사선으로 된 선이 많고요. 가로로 지금 육백만 보이지만 총 길이는 천이백, 세로로도 천이백 정도의 길이를 가지고 있는 도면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상대좌표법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어, 역시 라인 명령으로 L 엔터 첫 번째 점을 지정을 해 주시고요. 저는 왼쪽 중앙에서 시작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골뱅이 상대좌표법으로 위쪽 우선은 제일 큰 마름모꼴을 먼저 그릴 예정인데요. 총 가로 길이는 육백이고요. 콤마 세로 길이도 육백입니다. 이렇게 총 길이 값을 지정을 해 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어, 반대편으로 역시 사선을 그려줘야 되겠죠. 그러면 육백, 콤마 마이너스 육백, 엑스와이 값을 둘 다 주게 되면 이렇게 사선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나머지 이번에는 X 방향이 마이너스 육백, 콤마 Y로도 마이너스 육백 지점에다가 선을 그어 주시고요. 어, 마지막 지점은 자동 객체 스냅 기능으로, 오스냅 기능으로 다시 이렇게 연결을 해 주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끝난 게 아니죠. 어, 요 안쪽 부분에 역시 마름모꼴을 그려야 되는데요. 어, 처음에 아직 우린 연습하는 기간이니까 요 중간에 오셔서 찍으셔도 됩니다. 중간 지점이 삼백이니까 역시 골뱅이에 삼백, 삼백 덮어 씌우게 되면 나중에 다시 지우셔도 됩니다. 다 그리고 나서 다시 지우셔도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하셔도 되고, 물론 이렇게 선을 긋지 않고도 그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게 그리는 방법은 제가 다시 뒤로 돌아갈게요. 내가 선을 연결하지 않고 이 지점에 다시 가는 방법은 캐드는 기본적으로 가장 마지막 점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라인에서 어떤 명령을 주는 것이 아니라 엔터키를 눌러서 라인 명령에 빠져나오고 난 뒤에 다시 L 엔터를 치고 난 뒤에 첫 번째 점을 지정하라고 할 때 점을 지정하지 말고 골뱅이에 삼백, 삼백을 주는 겁니다. 그러면 마지막 지점에서 삼백, 삼백 이동한 지점에 어, 포인트를 찍기 때문에 이렇게 선을 그리지 않아도 어, 이 지점으로 오실 수가 있는데, 문제는 우리가 아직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가장 마지막 점을 기억하거나 한다는 기능을 알 수 없으니까 우선은 덮어서 씌우고 그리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크게 어려움 없이 더 씌워도 되니까 어, 간단하게 그려 보시고요. 저는 계속 또 나머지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 저는 이쪽 방향으로 올 거거든요. 그러면 총 길이는 가로 세로로 봤을 때 역시 똑같은 길이입니다. 그래서 육백, 마이너스 육백 그래서 이쪽 지점에 오고요. 빠져나와서 끊어서 이쪽으로 와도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마이너스 삼백, 삼백을 하면 이 지점으로 오게 되죠. 이번에는 저는 이쪽으로 올 겁니다. 그러면 골뱅이 이번에는 마이너스 백, 마이너스 육백 이렇게 어, 끊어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마름모꼴의 사각, 어, 네 개의 도형을 만들었죠. 그 다음에 하나씩 왼쪽 편에도 이렇게 사각형을 그려야 되는데요. 역시 첫 지점을 지정을 하고요. 어, 더 씌워도 됩니다. 골뱅이 가로로 백오십, 백오십에서 이 지점에 오고요. 아래로 삼백이니까 영, 마이너스 삼백. 그 다음에 가로로 삼백이니까 삼백, 영. 역시 마찬가지로 영, 삼백. 마지막 지점은 마우스로 직접 이렇게 지정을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대각선도 지정하셔도 되는데 우리가 아직은 연습하는 단계이니까 치수를 한번 연습한다 생각을 하시고 삼백, 마이너스 삼백 엔터 쳐서 끊어내고 다시 시작할 지점에서 골뱅이 마이너스 삼백, 마이너스 삼백 이런 식으로 직접 상대좌표법을 연습을 하셔도 됩니다. 오른쪽에 이 사각형을 다시 한번 더 만들어 볼게요. 어, 이번엔 여기에서 시작해 볼까요? 여기에서 이쪽으로. 그러면 골뱅이 마이너스 백오십, 백오십. 자, 그 다음에 위쪽으로 골뱅이 삼백, 영. 마찬가지로 영, 삼백. 골뱅이에서 마이너스 삼백, 영. 이렇게 상대좌표법을 계속 연습을 하시면 물론 어, 이거보다 더 빠른 방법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어, 더 빠르게 그리는 게 지금 중요한 것이 아니라 좌표에 대해서 엑스와이에 대한 방향성을 잡아내는 게 중요한데요. 나중에 쓰리디로 내가 라인을 그릴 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어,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도면을 그려보시면 상대좌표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을 익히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예제를 어, 따라 그리니까 꼭 같이 연습을 해 보시고요. 일부러 제가 어, 핸드폰으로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스마트폰으로 봐도 잘 볼 수 있도록 지금 화면을 많이 확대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보고 컴퓨터로, 피씨로 꼭 연습을 해 보시고 어, 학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상대 좌표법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상대 극좌표법이라는 방법으로 라인을 그린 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